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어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네 빗장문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아멘. 우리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앞으로 이제 쭉 한 십 주에서 십이 주 정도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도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접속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 미국의 역대 대통령이 있는데요. 역대 대통령의 목록을 보면 이름이 두 번 등장하는 사람이 한 번 있습니다. 아, 연임을 제외한 이 회 재임의 주인공인데 바로 이십이 대와 이십사 대 대통령인 클리브랜드라는 사람입니다. 바로 아, 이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이십이 대, 이십사 대, 그러니까 한 번을 건너뛰어서 다시 이제 아, 이렇게 재임, 어, 재임을 하게 된 것이죠. 자, 근데 이 사람이요, 뒷날, 훗날 어떻게 이렇게 평가를 받냐면 이십팔 대 대통령인 우드로 윌슨은요, 링컨 사망 이래 천팔백구십삼 년 사이의 대통령들 중에서 미국에서 가장 주도적이고 그리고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유일한 대통령이 바로 이 사람이다라고 평가할 정도로 이 사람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래요. 물론 어떤 대통령이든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하죠. 근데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던 대통령 중에 한 사람입니다. 미국의 몇몇 역사가들도요, 에브라함 링컨부터 시어버스 루스벨트 사이의 대통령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대통령이 바로 이 대통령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이 대통령이 굉장히 어, 뭐 많은 업적을 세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는 굉장히 활기찼대요. 이 사람은 뭔가를 할 때마다 굉장히 활기차게 했었는데 그의 비결이요, 그의 인생 좌우명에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밤에 눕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항상 보는 자리에다가 성경 말씀을 넣어두었다 그래요. 근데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오늘 신명기 삼십삼 장 있는 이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이냐면은 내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내가 사는 날을 따라서 네가 언제든지 능력이 있을 거야. 이 말씀을 아침에 깰 때마다 그는 맡겨진 일에 필요한 힘을 주시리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아침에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서 눈 뜨면서 다 어, 하나님 나에게 오늘 능력 주실 거야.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이 충분히 힘을 주셔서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해야 될 일들 하나님 다 감당하게 하실 거야 라는 생각으로 하루를 늘 시작했다 그래요. 여러분, 오늘 본문, 이 본문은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면요, 어, 참 그 의미가 굉장히 좋은데요. 우리가 좀 마음속에 잘 생겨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좀 우뚝 섰으면 좋겠는데요. 신명기 삼십삼 장의 문맥에서 이 구절은요 아셀에게 주어진 내용입니다. 아셀 지파에게 주어진 내용이에요. 여러분, 아셀은요 뭐 베드로, 바울 뭐 이런 사람들처럼 유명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신약과 구약 성경에서 이 아셀의 이름은 심심치 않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이야기를 우리 좀 잘 살펴보면요, 어, 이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오 절의 내용의 그 약속의 진가를 조금 더 확실하게 더 깊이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는요, 첫 번째로 이 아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게 어디냐? 창세기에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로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아멘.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레아. 레아가 누굴까요? 야곱의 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곱의 둘째 부인, 사실은 첫째 부인인데 야곱이 더 사랑하는 사람은 레아가 아니라 라헬이었죠. 근데 이 레아의 아들도 아니고 레아의 종의 시녀의 그 이름이 실바였는데 실바의 이 자녀의 이름이 이 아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아셀, 그러니까 이런 거죠. 첩의, 그러니까 자기의 첩의 종의 아들. 그것도 첫 번째 아들도 아니고 두 번째 아들이에요. 자, 근데 이 아들의 이름이 되게 참 뜻깊습니다. 뭘까요? 여러분, 만약에 이 정도 되면 당시 이스라엘은요, 이름을 지을 때 자기 형편에 따라서 이름을 짓는 일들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내가 딱 봤어. 아, 너무 힘들어. 그러면 그 아이의 이름을요, 어, 뭐 진짜 고난이라고 짓기도 하고요. 뭐 방랑자라고 짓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짓는데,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이런 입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자녀의 이름을 뭐라고 지으시겠습니까? 고난이라고 짓지 않으실까요? 근데 이 아셀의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면요, 행복입니다.
이 행복하다라는 단어가요, 구약 성경에 처음 나온 것이 바로 여기에요. 이 시녀죠, 실바가요, 자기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을 낳으면서 행복이다라고 이름 붙였다는 거예요. 누군가는 슬프고 힘든 일이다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이 실바는요, 그것이요, 기쁜 일이다, 행복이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이 즐거운 이름이죠. 근데 즐거운 이름인데요, 성경에 사실 이, 이 아셀의 성장기는 기록이 안 돼 있어요. 왜 기록이 안 돼 있을까는 잘 모르겠지만, 다만 유대교 전통의 랍비 문헌에 보면요, 이 아셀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형제들 사이에서 분쟁을 잘 해결해주는 행복한 일을 담당했다라는 그런 문헌이 있거든요. 이 아셀이요, 비록 첩의 종의 아들로 태어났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이름대로 행복하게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자, 이 아셀이요, 두 번째로 등장하는 곳이 있는데 어디냐면 바로 창세기 끝부분인 창세기 사십구 장에 나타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유언이거든요. 야곱이 축복하면서 아셀에게 했던 말이에요. 아버지 야곱이 죽으면서요, 이 아셀 그리고 아셀 지파들에게 했던 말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축복의 메시지, 바로 이 말씀이거든요. 한번 볼까요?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 그러니까 아셀에게서 먹을 것이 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어떤 거냐면 기름진 것이다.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라고 말할 정도로 이, 야, 이 아셀을 통하여서 이런 기름진 먹을 것들이 막 나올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때 당시에요, 이 야곱의 형제들은요, 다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종이었어요. 근데 이들에게 무슨 기름진 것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 말을 아셀은 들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야곱은요, 먼 미래를 내다보면서 하나님 주시는 마음으로 이 아셀을 축복했던 모양입니다. 아셀 자손이 장차 농사를 지어서 이스라엘 최고의 농산물을 내리라는 것이죠. 아마도 아셀이 농사 좀 잘 짓게 생겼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잘할 것 같다. 그래서 이렇게 축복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아셀 자손은 그 이름대로 행복한 지파가 되어서 가장 기름진 것을 내는 민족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등장하는 곳이 오늘 본문입니다. 신명기인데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셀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이건 누가 했던 이야기냐면요, 신명기는 모세가 한 말이에요. 모세가 아셀 지파에게 했던 마지막 유언과 같은 그런 말입니다.
어떤 유언을 남겼냐면 아셀에 대한 일렀을 때 아셀은 아들 중에서 더 복을 받아라. 더 복을 받을 존재가 바로 이 아셀 지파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의 형제에게 또한 기쁨이 되어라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요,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기름에 잠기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흥미롭게도요, 제가 이 기사를 찾아봤는데요. 어떤 사람이요, 예, 이스라엘 그 애는 왜 기름이 안 날까라는 생각을 했었대요. 이스라엘이 중동에 있잖아요. 그 주변의 나라들은 다 기름이 다 나는데 왜 이스라엘이 기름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러스킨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소련에서, 당시 소련에서 지질학과를 졸업한 후에 석유 채굴 회사에 들어갔는데, 야, 여기는 왜 안 날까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러면서요, 분명히 여기 근처에도 하나 있을 것 같은데 하다가요, 어, 그렇게 근무하다 이스라엘로 이제 진짜 넘어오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요, 이렇게 보니까 진짜 기름이 한 방울도 안 난다라는 거죠. 근데 우연치 않게 성경을 보다가요, 어, 분명히 날 것 같은데 하다가 이 오늘 본문을 본 거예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요, 인터넷 기사를 보면 찾아보면 나와요. 조선일보에 실렸던 내용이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요, 오늘 보니까 기름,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이 말씀을 보고서는요, 어, 분명히 기름이 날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고서는요, 기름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면요, 바로 그, 그 회사의 창, 창업자, 창시자예요. 이 사람이 십팔 년 동안 기름을 찾아 헤매다가요, 어디서 찾았을까요? 아셀 지파 땅 그 앞쪽 그 <laughs> 해안에서 기름을 찾게 되죠. 매장량이요, 약 이스라엘이 백 년 정도 쓸 수 있는 천연가스와 석유가 발견된 거예요. 사람들은 보면서 야, 이게 되겠어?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이 사람은 진짜로 찾았던 것이죠. 그 사람이 그랬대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여기 있겠구나. 그리고 무릎을 탁 쳤다라는 거예요. 아셀 지파가 물려받은 지역에서 이 석유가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졌대요. 물론 성경 본문에서 기름이 발에 잠긴다라는 것은 올리브 기름을 말하는 것은 거의 분명해 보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요, 이 여하튼 아셀 지파가 기름진 땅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들고선 이런 일들을 해가지고 찾아냈다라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도 이 아셀 지파는요, 나중에 굉장히 기름진 일들이 그 땅에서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 땅이요, 어, 현재 지도로 보자면 이스라엘 도시 어, 하이파에서부터 그 두로라는 지역인데 바로 딱 그 사이에서 기름이 발견되죠. 나중에 인터넷 한번 찾아보세요. 참 신기합니다.
아, 근데 여기에서 뭐가 또 많이 나냐면 올리브 기름도 많이 나오고 각종 뭐 채소나 이런 것들도 바로 여기에서 많이 재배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이 아셀 지파에서부터 나오는 것으로 먹고 살고 있는 그런 일들이 이스라엘 가운데 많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누구죠? 우리는요, 복의 근원이라고 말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복을 찾아 헤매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복 그 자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세상이 복을 받게 되어질 것이고 우리를 통하여 그 복이 흘러가게 되어지는 일들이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되어진다는 약속의 말씀이 오늘도 유효하다면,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진짜로 유효하다면 여러분 그 복을 붙들고 세상 가운데서 흘려보내면서 살아가게 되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우리를요 붙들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놓치지 마시고 우리 마음속에 늘 생각하면서 우리가 복의 근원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면서요 복 찾아서 헤매지 마십시오. 교회 와서도 복 찾아서 헤매지 마시고 우리는 이미 복받은 존재, 복이 있는 존재니 여러분 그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먹어야 돼요. 우리를, 사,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누려야 됩니다. 그 복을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요 잘 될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잘 될 책임이 있는 존재다라고 어떤 목사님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잘 될 책임이 있다. 그리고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는 존재죠. 여러분 이 복을요 우리 이웃들과 더불어서 나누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떤 복을 나눠야 될까요? 마지막으로 이 아셀 지파가 기록된 마지막 본문인데 어디 있냐면 누가복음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이 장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이게 누구냐면요, 안나가요 성전에서 예수님을 거의 최초로 만난 사람이에요. 예, 이 예수님을 전파한 사람이 바로 안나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디 출신이라고요? 아셀 지파. 아셀, 아까 아셀이요 어떤 복을 받았어요? 네가 사는 날 동안 능력이 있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여인이에요. 이 안나가요, 팔십사 세, 팔십사 세까지 그 하나님의 사역들을 감당하면서 살았다는 것이죠. 행복한 아셀 지파의 후손인 안나, 큰 기쁨을 주는 좋은 소식으로 온 세상에 복을 주러 오신 그 예수님을 직접 말하는 사람이 되어줬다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에 말해줄 수 있는, 세상에 줄 수 있는 가장 큰 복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또한 우리를 통하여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이 흘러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죠. 여러분, 안나와 같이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께서 붙드셔서 우리를 통해서 그 일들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노년에도 그녀는 힘을 얻어서 저마다 저에게 주시는 그 모든 능력에 따라서 그 일들을 끝까지 감당했죠. 팔십사 세까지 말이죠. 내가 사는 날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라. 우리는요, 우리도 그러하죠. 하나님 우리가 사는 날수만큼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일어났을 때 짐만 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따라서 행할 수 있는 힘은 안 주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시는 분이시죠. 예레미야 애가 삼 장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보면요, 낙심할 일이 있대요. 절망할 일이 있대요. 짐 있죠. 우리 살면서 어려운 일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하심이 무궁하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기억되는 것, 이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힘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시도소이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일어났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그 힘이 있는 것이죠. 오늘 분명히 절망할 만했는데, 오늘 분명히 낙심할 만했는데 하나님의 힘으로 말미암아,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것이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되시는 그 새로운 힘을 늘 공급받으면서 살아가게 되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섭리로 우리가 이 땅의 삶에 쏟을 마지막 한 방울의 힘은 그분이 하라고 주신 일을 마치는 데에 완벽하게 들어맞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힘 한 방울이요, 마지막 한 방울까지 나에게 주신, 나에게 맡겨주시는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는 완벽하게 맞아질 정도로 하나님께서 힘을 다 주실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 후에 우리는 피곤한 날이 없이 날이 없는 하늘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내면의 자원을 우리는 부족해 할, 우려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주님, 나에게 힘을 주실 주님, 내가 오늘 감당할 수 있는 일들을 허락하시고 그 일들을 이룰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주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눈을 떠서 주님의 그 은혜와 섭리를 바라보며 오늘 아침도 다시 한번 그 힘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찰스 스펄전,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설교자 그분이요, 오늘 이 본문을 설교할 때 이렇게 설교하셨대요. 항성의 행로를 이끄시고 지구의 궤도를 정하시고 늘 별을 빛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천팔백오십 년대 하와이에서 살던 루시 어, 시스터, 시스, 서스턴이라는 이 한 선교사님이 있었습니다. 어, 루시 서스턴이라는 선교사님인데 이 선교사님이 육십 세에 유방암에 걸렸대요. 근데 즉시 수술을 받아야 했지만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마취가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의사들이 그 선교사님이 예전에요, 마취 때문에 좀 의사들이 고생한 일이 있어서 그 일 때문에 의사들이 수술은 해야 되는데 마취 없이 수술을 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너무 두려웠대요. 의료진은 절대로 이거 없이는 수술하지 못한다. 마취 없이 수술해야 된다. 근데 수술하지 않으면은 얼마 살지 못한다. 근데 이 선교사님은요, 너무 두려운 마음으로 이걸 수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수술 전날 밤에 이 선교사님은 두려움이 밀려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다가 기도하다가 지쳐서 그 두려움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린 채로 잠이 든 거죠. 근데 이튿날 아침에 눈이 딱 떠졌는데 그때 처음 생각났던 말씀이 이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말씀이 그 마음속에 마치 메아리 친 듯하면서 오늘 나에게 그 살아갈 힘을 주실 것이다 라는, 능력을 주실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이 마음속에 떠올랐대요. 그녀가 딸에게 쓴 편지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었다고 합니다. 환한 하루가 밝았다. 나는 자연스럽고 명랑하여 고양된 심정이었지. 주님의 약속을 그대로 믿었어. 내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요동하지 않은 마음으로 그 말씀에 의지하여 힘과 나는 도움을 얻었단다. 그리고 나서 그 편지에요, 자기의 수술 과정을 상세하게 기록했대요.
칼로 갖다가 살을 째는 그 고통부터 시작해서 그 혈관 그런 것들이 다 찢어지는 고통을 마취 없이 온몸으로 다 그걸 견뎌야 되는데, 그때의 그 모든 과정들을 이 딸에게 편지로 다 상세하게 기록해 준 것이죠. 그녀는 그렇게 말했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날 하루치의 초자연적인 힘을 주셔서 나는 견딜 수 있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고 그녀는 이십일 년을 더 사는 나이 팔십일 세에 세상을 떠나 하나님 곁으로 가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려운 일을 만나 정신없을 때의 그런 심정이죠. 아, 정신없어. 어떻게 할까? 아, 나에게 힘이 없어. 그 상황에 꼭 끼어서 믿음을 계속해서 빼앗아가는 그런 사탄의 마음들이 있죠. 내 마음속에 믿음이 사라지도록, 내 마음속에 계속 자빠지도록 만드는 일들이 있죠. 낙심하게 되어지고 다 내려놓게 되어지고, 아야 모르겠다, 나도 그냥 다 놔버려야지, 이런 생각 들게 만들죠. 그럼 그럴 때일수록 아셀에게 주신 약속을 기억하게 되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 속하면 우리도 행복한 지파의 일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우리 발을 성령의 기름에 잠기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기쁨으로 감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침마다 주님의 성실하심을 경험하고 저녁마다 주님의 성실하심에 감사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은 약속입니다. 이 약속의 발전소에 우리의 신앙의 플러그를 꽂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공급되어진 주님의 힘을 얻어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 속에 급격한 주님의 역사, 때로는 잔잔한 주님의 역사, 때로는 물과 같은, 때로는 불과 같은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그러한 삶을, 능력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어저께 우리 김명아 성도님 결혼하셨는데, 예, 여기 계시는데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는데요. 어저께 제가 결혼식장을 가가지고 조금 일찍 갔어요. 한 시 반 결혼식인데 한 열두 시 한 이십 분쯤 도착했던 것 같아요. 신랑 신부도 오지 않으신 그 자리를 먼저 가서 갔다가요, 사람들 얘기하는 것들을 귀동냥으로 듣게 되어졌습니다. 근데 사람들이요, 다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이것은 제가 뭐 김명환 성도님 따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야, 친구분이신 것 같아요. 누군지 모르겠어요. 야, 명환이가 교회 다닌대. 명환이가? <laughs> 네, 다들 진짜 그런 표정이었어요. 명환이가 오늘도 예배로 드린대. 예배? 네, 명환이가 어, 제가 제가 부른 건 그분들이 하신 얘기, 추어탕을 이만큼 끓여가지고 매달 어디다 봉사도 한대. 명환이가? 네, 다 추임새가 끝에가 명환이가? 명환이가? 네, 오늘 부인도 전도사래. 명환이가? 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요, 저는요 들으면서요 너무 행복한, 제 마음속에 그 이야기를 듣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우리 김명환 성도님, 와, 이게 대단한 일은 제가 봤을 때 눈에 딱 보일 수 있는 그런 일들은 뭐 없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요, 하나님께서 잔잔하게 주님의 손 안에서 이끌어 주시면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주님의 의를 세워가시는 것들을 봅니다. 그러면서 나의 힘으로 할 수 없구나. 주님께서 세워가시는구나. 주의 능력이 나를 오늘을 붙드는구나. 내가 오늘 눈을 떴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살 수 있는 한 날을 허락하시고 그 힘을 나에게 오늘도 주시는구나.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주님 안에 거하여서 그 주님의 힘을 얻고 그 주님의 힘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